내가 지금 사는 것 주님의 크신 은혜요. 주를 믿게 된 것은 더욱 크신 은혜라. 넘치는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은혜, 날마다 경험하며 주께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사는 것 주님의 크신 은혜요. 주를 믿게 된 것은 더욱 크신 은혜라. 넘치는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은혜 날마다 경험하며 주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희망하는 환난 구주 많으나 이길 힘을 주시니 더 크신 은혜라. 답답할 때 기도로 쓰러질 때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니 주께 감사합니다.
하늘에는 영광이 우리에게 기쁨이 날로 더해가는 것 더욱 크신 은혜라. 쌓여진 사랑도 감당할 길 없어서 몸담아 드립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 고투 많으나 날로 더해 가는 것 더욱 크신 은혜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 믿기 전하고 지금 예수 믿는 지금하고 완전히 달라야 돼요. 세상을 따르지 말고 세상을 이겨야 된다고. 이 세상에는 자꾸만 이 귀신이 생각을 넣어줘요. 귀신의 영, 마귀의 영, 사탄의 영으로 가득 가득 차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 거룩한 영은 다 소멸해. 없어져. 다 바닥났어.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왜? 내 죄로. 귀신이 넣어주는 생각대로 내가 행동을 하니까. 귀신의 말을 잘 들어. 귀신이 넣어주는, 마귀 사탄이 넣어주는 영, 그 생각은 잘 들어. 그게 바로 누구냐면 가룟유다. 가룟유다가 마귀가 넣어주는 그 생각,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대로 행동을 했잖아. 근데 너무나 많은 목회자들이 귀신의 영으로 충만해서, 마귀의 영으로, 사탄의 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을 다 소멸시켰다고 죄를 지니까는 쾌락이 좋은 거야. 아, 누가 돈 좀 있어? 가가지고 사기쳐. 유혹을 해. 결혼을 했는데 자식이 줄줄이 있는데 나 총각이여. 나이마다 총각이래. 나이 50 넘게 처먹어도 나이마다 총각이래. 장가는 30번 40번 갔으면서 20명 30명 40명의 여자들하고 동거생활 해가지고 돈만 쫙 뺏고 헤어지자 그러면 여자가 안 헤어지면 때리는 거야. 폭행하는 거야. 뼈를 부러뜨리고 칼로 찌르고. 그래가지고 나도 고소해가지고 전라도 제비 목사 새끼 4개월 동안 감옥 살다가 나왔잖아.
하나님의 영이 없는 거야. 날마다 너 회개해, 너 회개해, 당신 회개하셔 하면서 본인 자신은 회개할 마음이 전혀 없어. 귀신의 영으로 충만해가지고 독사, 악질, 악마. 사람들한테는 거룩한 척, 선한 척, 의로운 척 가면을 쓰고 포장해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다 소멸돼가지고 귀신의 영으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날마다 거지야. 날마다. 날마다 대리운전이나 해서 처먹고 살고, 파출부나 해서 처먹고 살고, 남의 빌딩 똥뚝한 청소나 해주고 계단 청소나 해주고 처먹고 살고, 목사가 돼가지고 그렇게 할 일이 없어? 하나님이 하는 주의 종으로 부르실 때에는 먹을 거 입을 거 교회 땅, 집, 차 풍요롭게 주신다고. 돈 있는 사람 갖다 붙여. 돈 많은 사람 갖다 천사를 붙인다고. 하나님의 영이 없는데 어떻게 갖다 붙여? 독산대 마귀의 영, 사탄의 영, 귀신의 영, 그것만 넣어주는 생각대로, 귀신이 넣어주는 생각 그것만 받아들이고 그대로 실천을 하고 그대로 행동에 옮기는데 가룟유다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 똑같지. 그러니까 날마다 거지야. 목사가 처먹고 살려고 노가다나 하고, 그건 저주받은 거야. 목사가 아니야. 그거는 대저 지옥 가는 거야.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봐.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내가 지금 사는 것 주님의 크신 은혜요, 주를 믿게 된 것은 귀신의 영, 마귀의 영, 사탄의 영이 생각을 넣어주는 대로 그대로 행동한 것들은 주를 믿는 거야 아니야. 귀신 말은 잘 들어. 순종 잘해. 그러면서 그게 내 기질이라 그러고 내 성품이라 그래. 그런 것들은 하나님 믿는 게 아니야. 목사라도 하나님 믿는 게 아니야. 사탄의 영. 전라도 진도 개목사처럼 독약 먹여서 사람 죽여가지고 돈 100억 다 뺏고, 신학교 하루도 안 다녔는데 졸업장 장사하고, 신학교 하루도 안 다녔는데 목사 안수 주고 돈 받아 처먹고 목사 안수 주고, 신학교 단 하루도 안 다녔는데 신학교 박사까지 주고, 전라도 개목사들, 전라도 것들은 왜 이렇게 악한 짓만 하는지 몰라.
전라도 개목사, 전라도 독양 미겨가지고 100억 뺏는 그런 개목사. 그런 것들은 날마다 전도한다고, 날마다 전도한대. 지도 예수 안 믿으면서 누굴 전도를 해. 뒤져서 지옥 갈 인간들. 예수의 영이 없어. 예수의 영. 죄로 범죄로 예수의 영을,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을, 거룩한 성령을 다 소멸시켰으면은 다시 회개하고 다시 충전해야 되는데 충전을 안 해. 그러니까는 하나님께 은혜를 못 받는 거야. 그러니까 날마다 그지고 날마다 동양에서 처먹고 사는 거야. 뒤져서 지옥까지 그런 것들은 목사라도 예수 믿는 게 아니야. 할렐루야. 집사님, 우리 집사님처럼 거룩하게 살아봐.